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이에스엠알 뽀뽀 해볼거예요. 제가 너무 오랜만에 해서 슬펐죠. 저를 좋아하는 분들은 얼마 없지만 그래도 많이 많이 좋아해주세요. 맞죠? 일단은 포카를 어디더라? 안 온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원형 포카가 있어요. 근데 원형을 좀 공구슬 포장하려고 했는데 공구슬 포장하려고 양심을 했죠. 예쁘고.
소은아, 좀 이따 씻자. 소은이 들어갔나?
원영님 미안해요. 원영님, 아, 아, 이서님을 바꿀게요. 이서님, 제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? 보고 계시다면은 좋아요라도 눌러주세요. 제가 이서님 찐팬이거든요. 이서님 겁나 예쁘죠. 이서님 얼빵, 얼빡을 포장. 얼빡 포장. 아주 제가 여러분이 뭘 하고 있는지 맞춰볼게요. 자, 못 맞추면 진짜 바보다 나. 여러분 지금 구독을 안 눌렀을게요. 그쵸? 여러분은 지금 음, 좋아요를 안 눌렀을 거예요. 그쵸? 여러분 지금 공유를 안 했을 거예요. 다 맞았다면 좋아요, 구독, 공유 다 해주세요. 근데 제 생각에는 구독도 엄청 좋은데 구독 뒤에 제일 좋은 거는 뭔가 음, 공유 같아요. 이 영상을 보면은 구독이 두 배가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기쁜 마음에 구독을 정말 좋아합니다. 구독도 정말 좋아하고 공유도 정말 정말 정말로 좋아합니다. 좋아요도 너무 좋아해요. 음, 탐라도가 어디 있더라? 잠깐만요. 뿅, 탐라 진짜 있어요.
이 스티커 되게 오랜만에 보시죠? 어, 짱남이 생겼어요. 그리고 근데 우리 반에 알려줬어요. 지금 대남이에요. 대, 대놓고 말하는 남자. 너무 멋져. 사랑해. 나는 비공개 맛있게요. 여러분, 저 그리고 내일 뭐지? 체육관 내어 좋겠죠? 금내 좋겠죠? 너무 좋겠죠? 그죠? 뒤로 가봐. 제가 그렇게 유명하진 않아서 음, 어떤 분께는 못 드리긴 하는데 그래도 저의 영상이 독감점님과 이현서님, 그 다음에 음, 저희 친구들, 저희 구독자님들, 저희 팬분들이 잘 보시면 좋겠어요. 나는 포장을 해볼게요. 짠. 다 들어갔어요. 다이소에 단캐도 나왔대요. 제가 유튜브로 보다 봤는데 두께 엄청 많이 들어. 나의 조회수라면 슬리퍼 따위는 상관없다. 안 들어가노. 안 들어가노. 마, oh my god. 잘라버렸다. 됐다. 됐다. 안녕, 이서님 사랑해.
아빠 약 좀 바르고.
안녕.
아빠는.